미리 말하고 하면 이십육 페이지 보시면은 이십육 페이지 조금 이따 교재 볼 건데 거기 별건 아닌데 큰 의미상 문제는 없는데요. 쭉 밑으로 내리다 보면은 지하수의 특성이라고 있거든요. 일 번의 지하수의 특성 찾으셨어요? 거기 밑으로 쭉 내리면 비읍, 시옷, 이응이잖아요. 나는 분명히 이응이라고 쳤는데 내 마음속에는 이응이었어요. 그래서 그거 이응으로 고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릴 거거든요. 죄송하지만 정오표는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십칠 페이지에 지하수 수직 깊이에 따른 수질 분포라고 맨 위 페이지, 맨 위에 보시면 표가 하나가 있어요. 거기서 황산염이랑 질산염이 소대가 바뀌었거든요. 원래 이런 건 바뀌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거를 치다가 잘못했나 봐요. 컨트롤 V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소만 바꿔주세요. 조금 이따 제가 언급을 할 수가 없어갖고 미리 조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거까지 그거 두 개. 죄송합니다를 수백 번 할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죄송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그래서 시작할게요. 어, 수자원 종류 및 특징에 대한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수자원에 대한 특징들 볼게요. 그래서 좀 전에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짓기 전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뭐 지표수의 특징, 지하수의 특징, 해수의 특징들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지표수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우리가 노출되어 있고 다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뭐 지표수의 특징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시험 문제도 그렇게 많이 언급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중요한 부분은 제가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고 간단하게 넘어가도 되는 부분은 넘어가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수자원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는 지표수의 특징이라고 볼까요? 지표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외부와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의 우려가 가장 어때요? 크겠죠? 오염의 우려가 가장 크고요. 그리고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오면 직접적으로 지하수는 스며들어야 지하수가 만들어지는데 얘네들은 스며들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노출이 되어 있으니까 비가 많이 오면은 지표수의 양이 갑자기 많아지고 비가 적게 오면 지표수의 양이 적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수량 변화가 어때요? 되게 큰 폭이에요. 수량, 수량 변화가 크고 수온 변화는 어때요? 수온 변화도 큰 편이겠죠. 그쵸? 그래서 수량 변화나 수온 변화나 수질 변화도 크죠. 왜냐하면 누군가가 오염물질을 버리면 가장 그 오염에 가장 노출이 제일 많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오염의 우려가 큰 만큼 수질 변화도 크고 다른 수자원에 비해서 그다음에 수량 변화도 크고 그다음에 수온 변화가 커요. 그 우리가 이 지표수의 특징들을 비교를 할 때 누구랑 비교를 하냐면 지하수랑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